여러분 하몽 픽업 스킨 뽑으러 가볼게요. 가자, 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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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자. 세 마리 좋아요. 설마 한 번에 솜사탕을? 아, 샷다말링. 공주야 들어가라. 갈게요. 다음 Let's go. 자, 어쨌든 이렇게 치어리더가 나와가지고 하필 치어리더가 나올 때 마이크 나가네요. 일단 한번 뽑아볼게요. 과연 솜사탕 맛쿠키가 나올지. Let's go! 솜사탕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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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사탕! 인생 진짜. 그러니까 쓰이긴 하지. 쓰이긴 하는데 그래 나 솜사탕 뽑고 싶잖아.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네. 와, 미쳤다. 한 번만 더 뽑겠습니다. 일단 세 개 중에 하나는 뽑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물론 K도 좋겠지. 좋겠지만 갈게요. Let's go. 오, 나올 것 같아. 오, 불났다! 오, 뭐야, 잠깐만. 또 나왔어. 오! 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갈게요. Let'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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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사탕! 어떻게 호두가 나한테 주기 싫다고 해, 그냥. 심지어 호두 있는 거야. 한 번만 더 갈게요. 아, 뽑을게요. Let's go! 얼그레이랑 화이트 초코라도 좋아. 얼그레이, 화이트 초코 좋아. 아, 두 번이나 실패했어. 아, 좋아, 좋아. 화이트 초코 나왔습니다. 아, 솜사탕 도전할까요, 말까요, 여러분? 여러분 의견을 좀 얘기해주세요. 갈까요? 한 번 더 갈게요. Let's go. 우후. 제발 불 달려라. 오! 불도 안 달렸는데 치아리더가 나왔어. 불도 안 달렸는데 아, 치아리더, 아, 치아리더가 나왔네. 와, Let's go, let's go, let's. 제발, 이번엔 제발, 제발 솜사탕, 제발. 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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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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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드디어 나왔다. 아, 좋네요. 설마 마지막으로 그거까지? 다 뽑았어, 다 뽑았어! 개미쳤다! 히트! 오케이, 개미쳤어. 솜사탕이랑 얼그레이랑 저식갱이랑 다 뽑았네. 호호이! 신스킨을 뽑아봤는데 기본 스킨을 달려보고 흑 스킨 있는 상태에서 달려보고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솜사탕 먼저 가볼게요. Let's go! 솜사탕은 이렇게 우체통 하트에 달려가지고 이렇게 쫄쫄쫄쫄쫄 달려가는 이게 기본 스킨입니다. 네. 패션 로맨틱 펑키 패션쇼 모델 솜사탕맛 쿠키입니다. 달려볼게요. 한번 얼마나 다른지 보실게요. 오, 일단 우체콩 색이 보라색이고 하트도 보라색입니다. 슝슝슝. 뭔가 기분은 썩꿈젤 먹는 느낌이야. 봐봐. 하트 뒤에 썩꿈젤, 하트 뒤에 썩꿈젤 비슷하죠? 나 솜사탕 맛 쿠키는 머리 같은 거 하트가 찢어졌잖아. 진짜 그게 썩꿈 하트를 표현하는 모습 같고, 옷은 성공했는데 머리만 망한? 약간 그래서 지금 우울한 느낌인 것 같고, 그래서 인게임에서 썩꿈이 나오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썩꿈젤은 살짝 거기서 약간 혼동이 와가지고 이게 맞나 싶긴 했습니다. 일단은 솜사탕은 겉으로는 예쁜데 인게임에서는 조금 아쉽긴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드네요. 화이트 초코 맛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스킨 중에 저는 솔직히 화이트 초코는 좀 진짜 좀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인게임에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기본 타코야끼 달려볼게요. 뭔가 깡패 같아, 그치? 약간 중2병? <laughs> 그러니까 기본은 그냥 이렇게 날아다닙니다. 기본도 저는 근데 솔직히 화초 기본도 약간 화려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타코야키 머리에 달고 다니긴 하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머리에 심지어 얘는 머리에 이렇게 무슨 보라색 포도소스를 뿌렸고요. 타코야키 포도소스 뿌리고 힙합러가 되고 싶지만 실패한 케이스? 네, 인게임에선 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보라색으로 약간, 원래는 금색깔 같은 걸로 능력이 써졌잖아요. 근데 얘는 보라색깔로 써지네요. 확실히 중2병 걸린 타코야키 힙합러가 아닌가. 그 다음 얼그레이 한번 기본으로 어떤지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일단은 뭐라고 하지? 일 잘할 것 같은 여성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커리어우먼 같은 느낌이네요. 한번 커리어우먼 씨 달려볼게요. 찻잔 나오고 이렇게 그냥 무슨 케이크랑 롤케이크랑 디저트 나오고 지나가는 이런 얼그레이 맛이었고요. 일단 저 개인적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것 중에 얼그레이 스킨 좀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얼그레이 스킨이 인게임에서도 예뻤으면 좋겠긴 하네요. 한번 가볼게요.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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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힐 뻔했네. 아, 씨, 말리. 가자.
자, 과연 찻잔이 조금 모양이 바뀌었고요. 짤 날아오는 찻잔이랑 디저트랑 뭔가 좀 더 화려해졌어. 근데 이 얼그레이는 능력이 빨리 지나가가지고, 아, 셔터 멀리. 찻잔이 약간 더 파스텔스러워지고 이런 느낌으로 바뀌고 크게 바뀌진 않았네요. 그래도 제가 생각해도 솜사탕보다 좀 더 예쁘지 않나. 얼그레이도 우선 보면은 기본은 흰색 머리잖아. 아, 아니네. 머리 색깔은 비슷해. 약간 로제 파스타 느낌? 머리도 로제 파스타 느낌이고 옷도 약간 로제 파스타 느낌이고, 커리어 우먼이 결혼하는 느낌? 아니지? 커리어 우먼이 결혼식장에 간 거야. 이제 축하해주러 그런 느낌이어서 약간 좀 꾸미고 간, 그리고 꽃도 달고, 내가 뭐 그걸 받아. 이거 뭐냐, 던지는 거 이거 받으려고 지금 가신 느낌이야. 그래도 제일 멋있는 느낌처럼 느껴지긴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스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몽.